밀크클래식쌀과자. 오늘은 이 맛있는 간식을 리뷰하고 추천해드릴게요. 함께 살펴볼까요? 오 위입니다. 엉클팝 밀크 쌀과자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중독성이 강합니다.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며 우유나 커피와 잘 어울려서 간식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밀크클래식쌀과자 치즈맛은 바삭하고 고소한 맛으로 어린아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간식입니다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로 많은 양을 보관하기에도 좋고 모든 연령층이 좋아할 만한 매력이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밀크클래식쌀과자 우유맛은 바삭한 식감과 부드러운 우유맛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휴대가 편리하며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 가족 간식으로 딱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밀크클래식쌀과자 우유맛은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휴대가 편리하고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이에요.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 누구에게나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밀크클래식쌀과자 우유맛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간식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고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이어서 반복 구매 의사가 생깁니다. 가격도 착해 가성비 좋은 간식으로 추천합니다.